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김장배추 뿌리혹병 예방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사마귀 병이라고도 부르는 뿌리혹병은 한번 감염되면은 배추 농사 전체를 망치는 가장 무서운 병입니다. 그동안 일부 지역에서 나타나던 뿌리혹병은 지금은 전국적으로 광범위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말 농장뿐만 아니라 배추 농사를 몇천 평씩 하는 전업농도 이 병이 발병하여 배추 농사를 완전히 망친 농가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연구기관에서 치료제 개발을 위해서 연구하고 있지만은 아직까지 완전한 치료제는 개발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뿌리 혹병에 오염된 밭은 약 칠 년간 포자로 생존하며 활성화에 적당한 환경이 되면은 언제든지 발병한다고 합니다. 발병하기 쉬운 환경이란 토양이 산성일 경우와 토양에 물이 고여 있을 경우, 지온이나 기온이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일 경우에 많이 발병한다고 농업진흥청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감염 경로를 살펴보면은 오염된 밭에 쓰던 농기구나 작업자의 신발이나 옷에, 옷에 묻어 전파되기도 하며 주말 농장 등에서 트랙터를 공동으로 사용할 때 많이 감염됩니다. 감염된 배추밭에 비가 내리면은 인근 배추밭으로 흘러 감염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증세를 살펴보면은 배추가 한 달 정도 자랐을 무렵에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한낮이 되면은 잘 자라던 배추가 시들시들 시들어집니다. 그러다 저녁이 되면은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다음 날 낮이면 또 그 증세가 나타납니다. 이러기를 반복하다가 정, 점, 증세가 점점 심해지고 결국 시들어 죽게 됩니다. 뽑아보면은 뿌리에 혹이 달려 있습니다. 잎과 줄기로 가는 양분을 가로채기 때문에 시들면서 자라지를 못합니다. 이런 배추가 어떤 처방으로 회복된다고 해도 한번 발병했던 배추는 정상적인 상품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저도 배추 농사를 지으면서 뿌리 혹병이 발병하여 치료를 위해 여러 가지로 연구하고 노력을 해보았지만은 완전한 치료 방법은 없었습니다. 현재로선 뿌리 혹병을 박멸하거나 죽일 수는 없고 다만 활동을 억압하여 발병을 차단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방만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가장 좋은 예방법은 배추를 심기 전 토양을 만들 때부터 예방을 해야 합니다. 오늘 저는 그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뿌리 혹병이 심하게 감염되어 해마다 나타나는 밭은 가능하면 배추를 심지 않고 다른 작물을 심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자주 가는 농약사에 들렸을 때 배추 농사를 크게 하는 분을 만났습니다. 이분은 배추 농사를 몇천 평씩 짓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배추를 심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분은 뿌리 혹병으로 지난해 배추 농사를 완전히 망쳤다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해 봤지만은 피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주말 농장이나 작은 텃밭에서도 심하게 나타난다면 배추를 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뿌리 혹병이 발병하기 좋은 환경은 토양이 산성화되었을 때 발병하기 쉬우므로 미리 산도 측정을 해서 산도가 칠 점 이 이하이면은 스케줄 비료를 넣어서 토양을 알카리성으로 중화시켜야 합니다. 측정 방법은 산도 측정기를 인터넷 쇼핑몰 등에서 직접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흙을 떠서 각 지자체, 지자체마다 있는 농업기술센터에 가면은 측정을 해줍니다. 스케줄 비료를 넣는 양은 삼백 평에 이백 킬로그램를 넣습니다. 만약 열 평, 열 평이라면은 칠 킬로그램을 넣고 다섯 평이라면은 삼 점 오 킬로그램을 넣습니다. 그리고 유기질 거름인 퇴비를 많이 넣으면 도움이 됩니다. 퇴비는 토양 속에서 분해 과정에 양분을 공급하지만은 통기성을 좋게 하여 배추의 뿌리 호흡을 원활하게 하며 물빠짐을 좋게 합니다. 다음은 뿌리 혹병의 예방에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토양 살균제를 토양 작업을 할 때 넣는 방법입니다. 뿌리 혹병의 발병을 차단하는 가장 좋은 약제로는 팜한농에서 나오는 후론사이드가 있고 농협 케미칼에서 나오는 호간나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들 약제는 물에 타서 사용하는 수화제가 있고 알갱이로 되어 있어 직접 뿌릴 수 있는 입제가 있으며 액체로 된 액상 수화제도 있습니다. 포장 단위를 살펴보면은 전업농들을 위해 입자로 된 큰 포장도 있고 주말 농장이나 소규모 이용자들을 위해 삼 킬로그램짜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주말 농장이나 작은 텃밭을 가꾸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약제는 가격도 크게 비싸지 않은 후론사이드 입제 삼 킬로그램짜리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 약제를 농협에서 구천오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사용량은 삼백 평에 삼십 킬로그램가 적정량입니다. 환산하면은 열 평에 일 킬로그램입니다. 이 약제는 오이나 참깨, 역병 등에도 사용할 수 있으므로 하나 사서 올해 배추농사 때 쓰고 남는 것은 내년 봄에 다른 작물을 가꿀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입제는 모래처럼 알갱이로 되어 있어서 뿌리기가 좋습니다. 골고루 뿌린 다음 한 번 더 뒤집거나 노타리를 쳐줍니다. 수화제는 이보다 더 정교하게 혼화할 수가 있습니다. 수화제는 밀가루처럼 가루로 되어 있어서 물에 아, 희석하여 토양에 뿌리는 약제입니다. 포장 단위는 백 그램짜리가 있고 이백오십 그램으로 나오는 약제도 있습니다. 저는 이백오십 그램짜리를 잘 아는 농약사에서 이만 이천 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일반 농약사에서는 보통 삼만 원 정도 판매한다고 합니다. 비닐 멀칭을 하기 전에 토양에 흠뻑 뿌린 다음 한 번 더 뒤집거나 노타리를 쳐주면 됩니다. 뿌리 혹병 예방을 위해 수화제를 물에 타서 토양에 뿌릴 때는 보통 때보다 열 배 더 강하게 탑니다. 이십 리터 물 한 마리에 백 그램을 탑니다. 백 그램짜리면은 전체를 다 타야 하고 이백오십 그램짜리면은 절반 정도, 어, 조금 안 되게 탑니다. 배추 심을 면적이 크지 않다면은 굳이 물 한 마리를 다 탈 필요는 없습니다. 절반만 타도 됩니다. 수화제는 다른 작물의 역병, 탄저병, 잿빛, 곰팡이병 등 등에 사용할 수 있는 종합 살균제이므로 오래 쓰고 남는 것은 내년에 다른 작물을 가꿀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수화제는 모종 심기 전에 이것을 희석한 물에 침지할 수 있는 이점도 있습니다. 다음 예방법은 뿌리 혹병에 강한 씨알 계통의 모종을 심는 것이 좋습니다. 뿌리 혹병 피해가 크다 보니까 뿌리 혹병에 강한 품종을 개발하여 내놓고 있습니다. 뿌리 혹병에 강한 품종으로는 불암 플러스라는 품종이 있습니다. 뿌리 혹병이 발병에 우려가 있는 토양이라면 이런 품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모종을 침지하는 방법입니다. 모종을 심기 전에 말씀드린 수화제나 액상 수화제를 물에 희석하여 뿌리면, 어, 뿌리만 담그는 것이 아니고 잎까지 잠기게끔 하여서 오 분 정도 두었다가 말린 다음 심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배추를 가꾸는 과정에 물이 고여 있을 때 많이 발병하므로 배수관리를 철저히 잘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예방법으로 예방을 하신다면은 웬만큼 오염된 토양이라도 뿌리 혹병에 걸리지 않고 배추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배추밭 준비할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여러분 모두 배추 농사 병 없이 잘 가꾸셔서 가꾸는 기쁨, 수확의 기쁨, 맛있게 담아서 먹는 기쁨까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배추 뿌리 혹병 예방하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